그때 말씀하신 나이아신도 비타민 비쓰리에 들어있고, 그러니까 그거는 뭐 홍조나 뭐 이런 부작용도 있잖아요.
예. 그렇죠.
근데 그, 그때 말씀하신 비타민 비쓰리 또 다른 그 이름이었죠? 그
아, 그 나이아신 아마이드입니다. 그러니까 그 비타민 비쓰리는 한 가지 물질을 말하는 게 아니고요.
나이아신 아마이드. 네. 음.
어, 최소한 두 가지 물질이 그 포함됩니다. 나이아신과 나이아신 아마이드인데, 이게 둘 다 비타민 비쓰리로 포-, 그 불리우는 이유는 뭐냐면, 우리 몸속에 들어가면은 서로 상호 전환됩니다.
네. 네. 네.
그러니까 나이아신이 들어가면 나이아신 아마이드가 되고, 나이아신 아마이드가 도 나이아신 되고 그렇거든요.
음. 음. 어.
근데 나이아신은 한꺼번에 고용량으로 복용하면은 한 오십 밀리그램 정도만 복용해도 다양한 부작용이 생깁니다.
네. 네.
그러니까 특히 홍조는, 홍조라고, 홍조, 그러니까 얼굴이 붉어지고, 그 다음에 이제 발, 얼굴에서 열이 나고, 이런 부작용들이 생기죠.
아. 네. 네.
근데, 그렇죠.
혈관을 확장시키나.
혈관 확장 때문에 그렇습니다.
어.
그리고 거기에 비해서 나이아신 아마이드는 그런 부작용이 없습니다. 그래서 나이아신 아마이드는 뭐 오백 밀리그램, 일 그램 뭐 이렇게 먹어도 괜찮죠.
어. 근데 나이아신 아마이드 들어가면 나이아신으로 바뀌는 거예요?
나이아신이 바뀌어도 한순간에 바뀌는 게 아니죠.
어.
서서히 바뀌기 때문에 우리 몸에서 그런 바뀌고 가는 나이아신을 전부 다 그러니까 적재적소에 예, 그러니까 활용해 쓰기 때문에 부작용으로 나타나진 않습니다.
부작용이 나타나기 전까지는 그냥 다 쓰임.
그렇죠. 그러니까 우리 몸에서 그걸 감당할 수 있는 양보다 더 많은 양이 갑작스럽게 들어왔을 때 생기는 현상이거든요.
네.
그, 그 나이아신의 부작용이.
아, 처음에 먹을 때 나이아신 아마이드로 먹는 건 걱정 안 해도.
그렇죠. 나이아신 아마이드를 먹으면은 나이아신이 서서히 생기고, 그러니까 나이아신을 먹으면 나이아신이 급격히 들어가서 서서히 줄어드는 거거든요.
네. 네.
그러니까 거기 그 몸에서 반응하는 게 다르죠.
저희 보도자료에는 니코, 니코틴산 아미드로 나왔어요. 이 나이아신 아미드의, 아마이드 다른 이름인가요?
어, 네. 네.
예, 니코틴산 아미드, 나이아신 아마이드 다 같은 물질에 대한 다른 이름입니다.
네. 니코틴산 아미드? 그런가요?
원래는 니코틴산 아미드가 원래 이름이었어요.
네.
근데 나중에 보니까 담배에 니코틴이 안 좋잖아요. 몸에 안 좋잖아요.
네.
사실 그 니코틴산 아미드하고 니코틴하고는 별 상관이 없는데 이름이 비슷하거든요.
그 니코틴이 그 똑같은 거예요?
그래서
아니면
헷갈려.
예, 예, 그래서 그 나이아신으로, 나이아신 아마이드로 이름을 바꿨어요.
이름만, 이름만 같아요? 네.
그런데 이제 그래서 일반적으로 학계에서는 그 나이아신 아마이드를 더 선호하는 이름이에요. 근데 이제 그 의학학계에서는 보통 약전에 따라서 이름을 쓰거든요.
네.
그러니까 식약처에서 정해놓은 책에 약전에, 우리나라 약전에 아직도 니코틴산 아미드로 돼 있어요.
네.
그러니까 이런 그 임상시험을 한다든지 뭐 하는 그런 약물 이름으로 쓸 때는 아직도 니코틴산 아미드를 씁니다.
네.
근데 이제 이름은 니코틴 아미드, 나이아신 아마이드 다 같은 물질에 대한 다른 이름이라는 겁니다.
그러면 나이아신도 니코틴인가요?
그렇죠.
그럼,
Nicotinic acid입니다.
그럼 우리 남배 그 얘기하는 니코틴이 나, 나이아신인가요? 다른 거죠?
나이아신은 nicotinic acid,
아,
예, 니코틴산. 그러니까 니코틴하고 니코틴하고 조금 달라요. 네.
아, 니코틴이 아니고 니코틴 산이구나.
좀 비슷하게 생기긴 했어요. 그런데 화학 물질이라고 하는 것은 꼬리 하나만 달라도 다른 물질이에요.
아, 네.
네.
어. 근데 제가 어, 얘기 들었는데, 그래서 그 에프디에이에서 그 일반 의약품으로 금기한다고 들었어요.
네, 무슨 말씀이신지?
그러니까 비타민 비쓰리 중에서 이게 제가 이름이 이건지 잘 정확하지 않은데 이걸 많이 먹었을 때 우리 몸에서 어떤 효과가 있는지 입증이 안 돼서 아직은 건기식이나 일반 의약품으로는 뭐 허용이 안 됐다.
네. 아, 그렇지 않고요. 우리나라에서는 그 하루 칠백오십 밀리그램에서 일 그램까지 허용돼 있어요.
네.
그러니까 약전에 사용돼 있고, 이 두 가지가 있는데, 식약처에서는 하루 칠백오십 밀리그램, 보건복지부에서는 일 그램 이렇게 허용이 돼 있어요.
어, 어, 어떤 거예요?
나이아신 아마이드로.
나이아신아마이드.
네.
네.
그러니까 제가 이제 예방용으로 오백 밀리그램 권하는 이유는 식약처에서 칠백오십 밀리그램까지로 이제 해놨기 때문인데, 보건복지부에서는 또 천 밀리그램으로 허용을 하고 있으니까, 게다가 저희는 임-, 임상실험에서는 천 밀리그램으로 임상실험을 했거든요.
네. 네. 아, 그래요? 근데 그거는 하루 총 음식을 통해서 먹을 수 있으니까 합해서 그거 아니에요. 합해서 칠백오십오 죠. 그런데 이거는 제품 하나당 한 번 먹을 분량이.
그렇죠. 하나, 한 개가 오백 밀리그램이고요.
네.
음식으로는 해서 하루에 아무리 많이 먹어도 삼십 밀리그램 넘기기 힘들어요.
어, 되게 적네요.
네. 예, 음식에서 들어가는 양은 그건 세 발의 피입니다.
아,
네.
어,